며칠 전에 FLYBIT에서 NFTS 화이트리스트 신청을 했었죠. 자, 영상을 올려서 하신 분들 있을 거예요. NFTS 오늘 발표가 났다. 오늘 발표 나서 이제 내일 6월 4일 날 하면 돼요. 뭐 발표 안 됐어도 선착순으로 할 수 있는데 선착순으로 진짜 힘들어요. 뭐 진짜 선착순 자신 있는 사람 빼고는. 발표를 했다. 화이트리스트 미션 점수, 미션 점수, 수행 점수 높은 순으로 200명이 돼. 그럼 거의 다 안 됐겠네 그러면. 미션 수행 점수 거의 다 안 됐겠네 그러면. 저건 이제 뭐 채널 같은 거 갖고 있는 분들만 됐겠네요. 그죠? 그래서 검사를 해봤다. 여기 이제 여기 그 공지사항 들어가서 UID 확인하면 돼요. UID 확인하고 찾았는데 짜자잔, 전 66인데 36이 뺏어왔다. 36이랑 99가 이거 선착순이 아니지. 이거 랜덤 추천이 아니지. 저도 뭐 얼마 없으니까. 이런 거는 만약에 되면 해보면 좋아요. 그 뭐지? 화이트리스트 당첨 안 됐더라도 선착순으로 선착순 토큰 세일 이거 들어가서 이거 내일 해보는 것도 좋아요. 근데 저는 자신이 없네요. 빨리 할 수 있는. 예전에는 아쇼가 사기가 많았는데 지금 IDO가 요새는 뭐 사기도 좀 없는 것 같고 좀 다 떡상하는 게 많더라 요새는. 여기서 했던 걸 볼까? 베이글 괜찮았고, 베이글 괜찮았고 다른 건 모르겠네. MCI? 어? MCI 내가 방금 영상 <laughs> 올린 거 아니야. MCI 이때 얼마였지? 잠깐. MCI를 보면은 하나당 MCI 하나에 0.0125잖아요. 그죠? 그럼 얼마야? 10원, 12원, 12원에 12원인데 이게 이름이 바뀌면서 이게 언제지? 2018년 2020년 7월에 했죠. 그러면 이게 지금 아까 60원 갔다 했으니까 한 4배, 4, 5배 떴네요. 아까 빗썸에서 60원 갔다 했죠. 그 MCI가 이제 바뀌면서 저게 저거 맞는지 모르겠네. MCI가 사이클로 바뀌면서 60원 갔다. 그 전에는 40원이었으니까 한 3배 뜬 거죠. 300% 해보는 것, 잠깐만. 7월 하고 상장이 이때 됐네. 그럼 한 2배밖에 안 떴네요. 2배밖에. 2배 뜨고, 이런 거 상장하면 바로 팔아야 돼요. 이렇게 내리막길 걷다가 올라갑니다. 상장한 코인들은 처음부터 양봉 올리면서 여기서 노는 애들 있고, 침 쏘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척 하다가 다시 내려와서 바닥 다지다가 다시 올라가는 코인들이 있고 합니다. MCI 뭐 안 해도 되겠네. 뭐 두 배? 두 배 먹을 바에는, 그죠? 선착순 안 될 수도 있는데 베이글 같은 건 괜찮은데 NFTS 내일 하실 분들은 뭐 하셔도 돼요. 두 배 먹고 싶으신 분들은.